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끝 베트남어 첫걸음 이씨케이교육의 베트남어 강사 이수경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일 다시 일과 인사하기 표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인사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Xin chào, xin chào라는 표현이 들어있죠. 근데 많이들 하시는 게 이 오 발음을 진짜 실제로 오 발음으로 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저희 앞에서 배웠던 이 오 발음은 오와 어의 사이예요. 그래서 입을 크게 벌리면서 오를 해주시면은 아, 아 발음이 났었죠. 그래서 xin chào 아니고 xin chào, xin chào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xin 같은 경우에는 뭐뭐를 청하다, 뭐뭐 하세요 라고 하는 표현으로 xin은 높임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chào 같은 경우에는 안녕이라는 표현으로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xin chào 같은 경우에는 xin chào, các bạn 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xin chào는 일단 안녕하세요 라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các bạn은 여러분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베트남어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와 다르게 뒤에다 수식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뒤에 인칭대명사들이 들어가 준다라고 알아두시고 저희 앞에서 배웠던 인칭대명사 이 các은 저희 복수 표현이었어요. bạn은 당신이었죠. 당신들 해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Xin chào, các bạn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xin chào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굉장히 격식 있는 표현이라서 조금 딱딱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표현은 chào 넣은 뒤에 그리고 인칭대명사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 그러면은 이거 반말 아닌가요? 라고 많이들 얘기해 주시는데 인칭대명사, 베트남어의 인칭대명사는 높여주는 표현, 여자, 남자, 그리고 뭐 할아버지, 할머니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인칭대명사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절대로 반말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오빠 혹은 형. 저희 오빠나 형을 나타내는 인칭대명사는 anh이었죠. 그래서 chào anh, chào anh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언니나 누나는 뭐였죠? 언니나 누나는 chị, chị였어요. 그래서 chào chị, chào chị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안녕하세요 수경 선생 이름이 들어가요. 그러면은 이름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인칭대명사 뒤에 이름을 넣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동건이 형이 됐어요. 그러면은 anh, 동건 이런 식으로 이름이 뒤에 들어가주면 된다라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안녕하세요 수경 선생님, 여자 선생님을 뜻하는 인칭대명사 cô였어요. 그래서 chào cô 수경. 여기서 제가 오를 중요하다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오는 오와 어의 사이예요. 그쵸? 그리고 오의 삭갓이 정확한 오 발음을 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chào로 하면은 chào, cô 수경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하지만 그게 아니고 chào, cô 수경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친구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친구라는 표현은 앞에서 당신이랑 똑같았던 단어 bạn. 그래서 chào bạn, chào bạn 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chào 뒤에 인칭대명사 붙는 게 굉장히 일반적인 인사법이에요. 사실 xin chào 한다면 조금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인사를 하거나 혹은 정말 격식을 차려야 할 자리에서 사용하는 인사 방법이기 때문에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서 음, 보시면 안녕하세요 선생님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높여주는 표현이죠. 높여주는 표현에서는 일단 선생님, 남자 선생님으로 볼게요. Chào thầy, chào thầy. 너무 좋은데 조금 격식 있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랬을 때는 앞에다가 주어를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물론 xin chào thầy 해주셔도 돼요. 하지만 더 일반적이고 자연스러운 표현은 앞에다가 나를 낮춰주는 이 제가라는 인칭대명사를 넣어서 여러분들이 사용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저는 더 격식 있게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뒤에다가 문장 끝에다가 그냥 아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em chào thầy ạ, em chào thầy ạ 로 발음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ạ 같은 경우에는 의문문도 그렇고 일반형 문장들에도 그냥 뒤에다가 아를 붙여주시면은 무조건 존댓말 표현이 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서 할머니한테 인사를 하고 싶어요. 할머니 같은 경우에도 역시 앞에 제가라는 표현을 똑같이 넣어주셔야 격식 있는 표현이 되는데요. 할머니는 저희는 bà였어요. 그래서 chào bà, chào bà인데 여기에다가 cháu라는 이 em이랑은 다른 주어가 들어갔죠. Em은 나 혹은 저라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cháu 같은 경우에는 손자를 뜻하는 표현으로 할아버지 할머니께는 나의 인칭대명사가 손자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뒤에다가 마찬가지로 아, 아 붙여주시면 돼서 cháu, chào bà, cháu, chào bà 이런 식으로 인사해 주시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